시작을 했으니 어떻게든 해보자라는 마음에 시스템도 없는 그곳에서 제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김해 시스템이나 부산에 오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그걸 배워서 제가 EBP까지 달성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이제 파트너도 recruiting 해야 되고 시스템을 배우지 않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결단을 하고 영주에서 김해로 이사를 오게 되었잖아요. 그러면서 제 사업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시스템이 제일 중요하고 또 그만큼 저희가 이걸 꼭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저희가 오프라인과 온라인이 약간 섞여 있다 보니까 줌으로 많이 들어오시는데, 이 줌이라는 시스템도 참 감사하지만 저희가 어떻게든 스폰서 사장님의 생각을 또 듣고 또 이제 저희 팀의 시스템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를 찾아뵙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시스템 안에 있는지 스스로 항상 확인을 하고, 내가 조금 에너지가 떨어진 것 같으면 스폰서 사장님께 항상 연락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미팅도 요청하고 시스템 속에서 어떻게 지금 가는지 그렇게 해야지만 올해 2022년 회사에서 나와 있는 로드맵과 또 이제 저희 상위 스폰서 사장님의 그 로드맵과 그리고 저희 그냥 스폰서 사장님 저하고 바로 이제 이렇게 뭐지? 로드맵 상으로, 네, 비즈니스적으로 되어 있는 스폰서 사장님과의 이런 그 생각을 잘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시스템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사장님들께 이 시스템이 정말 중요한 걸 얘기 드리고 싶어서 네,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팀입니다. 네, 팀이 있어야지 성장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EBP까지는 아까 에림 사장님도 열심히 내가 하고자 마음먹으니까 됐잖아요. 근데 장현 사장님처럼 BA 이상이 되려면 그냥 혼자서는 안 되거든요. 팀이 함께 해야 되거든요. 팀이 함께 나와 같이 마음을 합하고 그렇게 같이 뛰어줘야지만 가능한데, 그리고 나와 마음이 같은 사람도 있지만 나와 마음이 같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저희가 파트너를 보는 것이 아니라 스폰서 사장님을 향해 있어야 돼요. 항상 저희들의 마음이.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잘했던 게 노태현 사장님께 항상 첫째 달에 그 달에 첫째 날에 항상 미팅을 요청해요. 스폰서 사장님과 1대1 미팅이 정말 저에게 큰 에너지를 줬고, 저의 이번 달 그 로드맵, 그리고 스폰서 사장님의 팀엘리트 여행을 보내드리기 위한 하나의 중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꼭 하고자 저희가 큰 LT 라인으로서 할 수 있는 그 목표를 해내기 위해서 그 미팅이 정말 중요했거든요. 내가 스폰서 사장님의 LT 라인 되고자 마음먹으신 사장님께서는 무조건 스폰서 사장님과 미팅을 항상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A, A는 액션입니다. 네, 저희 사업은 많이 배우잖아요. 이런 데 와서 생각도 배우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과정도 배우지만 그렇지만 난 결과가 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다들 아시잖아요. 액션. 행동을 하지 않으면 결과 나지 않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처음에 사업했을 때 방법을 모르니까 항상 강의를 듣고 그리고 책도 읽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하는 게 강의 듣고 책 읽는 거였거든요. 근데 결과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게 탱코에 나와 있듯이 1, 2, 3, 4는 나의 생각이나 이런 부분을 올려주지만 5, 6, 7, 8에 이게 나머지의 액션들 그런 것들이 의해서 성과가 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생각한 거 배운 것을 밖에 나가서 실천해보는 거, 그게 아주 중요하니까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내가 액션이 아까 전에 진짜 장현 사장님 강의 듣고 저도 또 느꼈던 게 액션의 양을 더 늘려야지만 된다는 거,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긴장. 네, 오늘 더 긴장되네요. 네, 이렇게 피아노 칠 때도 안 떨리는데 <laughs> 네, 강의하기 너무 떨리고, 네, R은 제가 두 가지를 생각했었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결과, Result and Relationship이라고 했거든요. 정말 저희가 액션했는데 결과가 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결과가 나야지 나도 성장하고 파트너도 성장하고 스폰서 사장님께서도 같이 팀이 다 성장하는 일이다 보니까 결과를 꼭 내야 되는데, 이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아까 이제 사장님들 그 핀별 이렇게 스피치에서 들으셨듯이 자그마한 그 목표를 성공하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제가 잘했던 게 바로 그거였어요. 저는 뭔가 특출나게 뭔가 잘한다기보다 꾸준히 그리고 시키는 거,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주는 그 로드맵 중에서도 프로모션, 그리고 또 팀에서 주는 프로모션, 그리고 저희 작은 팀 내에 있는 프로모션, 자그마한 프로모션 싹 다 제가 거의 달성했거든요. 그래서 하와이 트립을 달성할 때도 거의 한 7개, 8개 제가 프로모션을 달성했고, 그리고 5천만 찬이 아주 중요한데, 저는 5천만 찬은 하와이 트립 달성할 때 한 번 빼고는 10일 연간왕을 저희 팀에서 해서 유일하게 그 여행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펜션으로 1박 2일 가족여행도 갈 수 있었거든요. 아직 저의 그 기록을 깨신 사장님이 없어요. 저희 팀에. 빨리 깨시는 분이 나오기를 제가 <laughs> 기도하고요. 네. 어쨌든 그런 꾸준함을 통해서 성과를 내는 거, 작은 것부터 성공해서 그 다음 단계에 성공을 해야지만 내가 내 한계를 알고 한계를 뛰어넘어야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팀이 있고 조직을 이룬 리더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저는 많이 느꼈던 게 이번 저희가 메타 프로모션이 나왔을 때 제가 실패를 했거든요. <laughs> 처음에. 예약을 하고 있는데 품절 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제 거 2개밖에 예약을 못했어요. 저도. 어떡하지? 또 해경 사장님하고 같이 앉아서 하고 있었는데 <laughs> 막 울상이 됐었어요. 그렇지만 그때 바로 마음을 다 잡았던 게 참 감사한 게 저한테 위기가 기회다. 내가 다시 정신 차리라고 이런 상황이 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도 주문을 제대로 못 하셨거든요. 그래서 다시 연락을 해서 사장님들 이거 우리 지금부터 정신 차립시다. 그렇게 해서 지금부터 잘 준비해 봅시다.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또 그게 저희에게 정말 기회가 됐던 게 프로모션이 10월 달에 끝나는데 10월, 11월, 12월까지 하게 되다 보니까 제 2대 파트너 사장님 정현 사장님께서 그 탑 GB를 2번이나 하셨고 12월도 최고 GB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런 위기가 오지 않았다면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았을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 속에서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생기는가를 또 저는 느꼈고, 또 중요한 것은 그만큼 저와 팔로우십을 잘하시는 파트너 사장님과의 협업이 정말 잘 되었기 때문에 소통이 잘 되고, 그래서 이 관계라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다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관계를 저는 생각보다 잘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부끄러움을 되게 많이 타고 사람들 앞에서 이제 남에게 기분 좋은 말을 잘 못해요. 진짜 정확하게 얘기하거든요. <laughs> 그냥 아, 네, 이러시군요 이러지. 별로 안 예쁜데 오늘 너무 아름다워요. 오늘 화장이 잘 되셨네요. 이런 말을 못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네, 너무 솔직하게 오히려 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 관계를 하기가 쉽지 않은 사람인데 그래도 남들에게 칭찬을 해주는 거는 정말 좋은 거라는 거를 저와 파트너 사장님과 또 친한 지인분을 통해서 아, 저렇게 사람의 마음을 얻는 거구나. 그래도 듣기 좋은 말이 정말로 이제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좋은 부분을 최대한 좋은 칭찬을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요. 그렇다고 거짓이 들어간 건 아니고요. <laughs> 네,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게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나와 마음이 맞지 않는 파트너들 대할 때 다들 불편하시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사장님들께서 믿어주셔야 돼요. 그분이 좋은 결과를 내든 내지 않던, 그 사람이 나와 마음을 같이 하든 같이 하지 않든 그분들에게 온전히 그냥 마음을 내어놓고 그냥 내가 진짜 해탈한다고, 진짜 여기 계신 앞에 계신 사장님들은 그런 해탈을 100번, 2번, 뭐 이제 사리를 100개, 200개, 1000개, 2000개 다들 지금 많이 쌓여 계실 것 같아요. 저도 그걸 쌓아가는 중이라서 그걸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나중에 제 파트너 또 주변에 저희 팀 형제 라이사님들에게도 알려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T. 되게 중요하죠. 저희 사업에서. 저희 감사일기 매일 쓰잖아요. 근데 그냥 감사하시면 안 돼요. 감사가 그냥 감사로 끝나면 안 되고 그 감사를 항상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항상 내가 어디를 가더라도 저희가 운전할 때 제가 그걸 못 느꼈는데 혜경 사장님께서 내가 감사를 안 해서 맨날 차 사고가 나나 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차를 작은 걸 타다 보니까 큰 걸 탈 때 못 느꼈다가 너무 불편한 것만 느꼈는데 그래도 이 차를 통해서 전국으로 내가 다닐 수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덕분에 내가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데 감사하자. 근데 그 감사를 항상 생각하면서 그 감사를 얼만큼 더 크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또 결과가 좋아지는 것 같은데 또 그렇게 깨우치게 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사장님들께 또 감사의 느낌을 느끼는 게 같이 마음이 통한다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감사일기 저는 하루에 10개 이상 쓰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형식적으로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어떤 날은 진짜 눈물나게 진정 감사한 거예요. 숨 쉬는 것도 감사, 잠자는 것도 감사, 집에 올 수 있는 것도 감사, 좋은 날씨 주는 것도 감사, 그리고 좋은 분들을 통해서 그 좋은 에너지를 받는 것도 감사. 네, 사장님께서도 저보다 더 많은 좋은 감사를 가지시고 있으실 건데, 네, 나중에 저에게도 좋은 팁을 주시길 바라고요. P. 아, U, 아직 안 T 했고 이제, 네, U네요. <laughs> 오늘 정신이 없네요. 네, 이제 <laughs> 시스템 쪽에서 사장님들께서 많이 배우셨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을 다스릴 수 있으셔야 되는데 감정적인 부분이에요. 이제 기복이 심하신 분들이 있고 이게 막 다혈질이신 분들 있잖아요. 막 에너지가 확 올랐다가 저기 바닥, 저 지하 저 100층까지 내려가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이 up and down이 심하면 심할수록 저희 사업에서는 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왜 꾸준히 잘했나 생각해보면요, 기복이 없어요. 어떤 일을 당해도 부정적인 일이 있어도 안 좋은 일이 있어도 항상 아, 이것이 나에게 좋은 기회로 오는구나, 감사하자라는 마음이 먼저 가니까 그것이 진짜 선으로 좋은 일로 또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up and down을 본인이 스스로 조절하실 수 있는 방법을 통해 다양한 방법이 있죠. 요즘엔 진짜 운동하면서 저도 느꼈는데 그 몸깨달을 처음에 10일, 저는 운동 매일 하는 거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운동을 좋아하지만 어떻게 10일을 하지 처음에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노태한 사장님, 사장님 10일 해보세요. <laughs> 또 스폰서 사장님 시키면 전 무조건 하거든요. 이게 no가 없어요. 전 무조건 yes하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해보자 해서 10일 연속을 했는데 그 속에서 정말 깨닫는 게 또 많더라고요. 왜 운동을 해야 되고 왜 성공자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알겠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강의할 때 했던 게 랠리에서, 줌 강의에서 얘기했던 게 성공자의 아침에 하는 아침 학원을 제가 못하다가 81일차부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꾸준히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새로 하는 걸 하지 않고 예전에 했던 걸 계속 꾸준히 해서 오늘 40일까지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하면서 신기한 경험을 한 게 이게 내 마음이 되더라고요. 그대로. 이제 이 말이 그냥 사실로서 제 마음에 받아지고 아, 이래서 성공하는구나. 그게 느껴지는 걸 느껴서 아, 왜 킬리체에 이 성공 학원을 하는지를 알겠는 거예요. 제가 진짜 성공자가 됐다는 기분이 벌써 드는 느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사장님들께서 어떻게든 자기만의 방법을 찾으셔서 에너지를 올릴 수 있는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핀이다. 네, positive and passion. 네. 일단 긍정해야 돼요. 항상 어떤 일이든지 부정을 먼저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보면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마음부터가 부정이잖아요. 스폰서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네. 내가 지금 당장은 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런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무조건 네, 할 수 있어요. 제가 맨날 그랬거든요. 저희 그때 스폰서님 그 팀 엘리트 2년차 할 때 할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아주 많은 GV를 저희 라인에서 해야 되는데 일주일 만에 그걸 다 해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진짜 무조건 믿고 긍정으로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되는구나를 저는 느꼈고, 그것이 나의 성공이 아니라 스폰서 사장님의 성공을 돕다 보니까 당연히 저의 성공도 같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사업은 사람을 참 이상하게 만들고 신기하고 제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열정을 사장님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난번 책에서도 읽었던 걸 알려드렸는데 꾸준히 하는 것이 바로 열정이라고 했거든요. 꾸준히 하셔야지만 열정이 지속되고 그 열정으로 좋은 결과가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강의 제목을 그때 급하게 알려달라고 하셔갖고 그냥 스타트업, 그냥 나는 핀이 되었지만 그 핀에서 맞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내가 맨 처음에 마음으로 돌아가서 하자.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해서 제가 들었는데 그 아이디어가 갑자기 번뜩 떠오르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 2022년 트렌드 코리아 하고 있는데 그 Tiger and Cat 하면서 앞에 철자를 따서 하는데 너무 저희 사업하고 맞는 내용을 제가 제목을 너무 잘 정한 거예요. <laughs> 스타트업. 네, 그래서 신기하다 생각도 되지만 이걸 통해서 중요한 것을 제가 이제 결론을 지을 건데 저희가 사업을 하면서 항상 뭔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누구나 새롭게 시작하고자 마음 먹고 하면은 어쨌든 작심삼일이라도 새롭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고 2022년 이제 1월 얼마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번 달도 결과 내실 수 있고 2022년 다 저희 모두 성공해서 MCN의 큰 주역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시 새롭게 시작해서 다음에 또 더 성장해서 사장님들 앞에 나서는 그런 사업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